루닛은 이젠 끝이다. 아니다. 삼 차 상승도 충분히 가능하다. 저는 후자에 공감합니다. 오늘은 루닛이 삼 차 시세를 돌파할 수밖에 없는 이유와 매매 타이밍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루닛이 지금까지 어떤 이유로 상승했는지를 알아야 재료 중복이든 재료 소멸에 대한 리스크를 피해갈 수가 있겠죠. 과거 기사를 보면 루닛의 인사이트 제품군은 미국 에프디에이, 캐나다 보건부 등의 북미, 대만, 유럽 등 글로벌 규제기관으로부터 허가를 획득, 그리고 이에 따른 의료 에이아이 솔루션 도입을 의료기관 이천 곳을 돌파, 여기서 우선적인 성장성에 대한 주가 상승이 이루어집니다. 사월쯤인데 이때가 일 차 상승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월 이슈를 보면 엠에스시아이 글로벌 스몰캡 지수의 신규 편입에 대한 소식이 있었기에 패시브 자금이 어느 정도 유입이 되었을 거라 볼 수 있겠고요. 유월에는 캔서문샷 창립 멤버 명단에 이름을 올리면서 이 차 상승 돌파가 이루어집니다. 참고로 말하자면 캔서문샷은 암 사망률을 절반으로 줄이고 암투병자와 암생존자의 삶을 개선한다는 목표를 가진 프로젝트입니다. 일반적으로 저항되던 고점을 돌파하는 시점을 N차 돌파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만 봐도 대충 느낌이 오실 겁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루닛의 매 차례 상승했던 이슈가 전부 달랐다는 것이죠. 물론 루닛의 에이아이 의료 솔루션에 대한 이유지만 엮이는 내용을 보면 자체적인 성장성, 매출처 확보에 대한 실적 기대감, 그리고 캔서문샷에 참여하며 글로벌 암정복에 대한 기대감 등 주가가 낮아질래야 낮아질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전 세계적으로 암 관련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날이 갈수록 높아지니 과거 제약바이오주에 대한 성장성과 기대감이 에이아이 의료 솔루션 업체에 몰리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사실 차트로 보면 이유가 어찌됐건 이미 수급 자체가 몰려있기에 여기서 추가 상승은 무조건 나옵니다. 다만 단발성인지 추세로 이어지는지가 중요하겠지만요. 에코프로, 이수페타시스, 삼부토건 차트만 봐도 느낌 오실 겁니다. 에코프로는 심지어 증권사에서 하향 리포트를 썼는데도 주가가 계속 치솟는 모습인데 애초에 여기서부터는 투심이 쏠리기에 벌어지는 주가 상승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루닛은 오를 수 있는 모멘텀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이 소식인데요. 루닛이 사우디 가상병원 프로젝트에 참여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루닛은 십일월까지 에이아이 솔루션의 임상적 안전성과 유효성을 확인하고 제품 성능 평가를 진행할 예정이고 성공 시에는 사우디 전역의 백칠십 개 국공립 가상병원에 루닛의 프로그램이 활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선 일정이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십일월에요. 그렇다면 십일월까지 기다려야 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지금 차트를 보십시오.
수급이 십일월까지 내내 뺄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이미 암 관련 수급이 들어와서 빠질 수 없는 상황에 추가적인 사우디 모멘텀이 생긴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아주 안 좋아도 루닛의 저점은 십만 원을 이탈하지 않을 것인데 이 위치는 정말 최악의 경우입니다. 그나마 수급이 버텨준다면 십사만 원 아래로는 이탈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십사만 원에서 강하게 버텨줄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당장 빠지는 것이 아니라 이슈가 없고 십일월까지 기다릴 경우에 한해서입니다. 지금은 단기 지지구간이 십육만 육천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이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저항 구간인 이십만 원을 돌파하는지 여부를 주목하시면 되겠고, 아직 접근조차 하지 않은 분들은 지금 위치에서 소량으로 입성해도 그리 나쁘진 않습니다. 물론 분할로 접근을 해야겠지요. 그리고 추가 매수 시점은 아까 말씀드린 십사만 원, 십만 원 지지 구간인데 십만 원까진 거의 오지 않을 거라서 십오만 오천 원 부근까지 밀렸다가 지지가 확인되면 그때 추가 매수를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이미 성장성이 무궁무진한 시점에서 글로벌적으로 제품 공급 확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만약 루닛의 타이밍을 잡기 힘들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상단에 제 직통번호로 김프로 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카톡방 초대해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정확한 타점 알고 싶다, 주식 공부 제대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김프로 카톡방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이만 마무리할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